아, 야, 아유, 씨, 아유, 돌아가야겠다. 아, 그만 가자 그러자. 아,
도망가는 게 너무 더 힘들어 이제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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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가야 돼, 이제. 아유, 우와, 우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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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들어오려고, 어디로 가려고. 우와, 씨, 우와, 오, 아유, 씨, 아유, 아유,
와, 대박.
아, 아유, 아유, 방향을, 동서남북 방향도 모르고 가는 거 아니야, 지금.
와, 야, 진짜.
야, 아니, 아유,
야, 이런 경험을 다 해보다니, 진짜. 원더풀이다.
아우, 이제 그만 좀. 이거 끝이 없어. 야, 이건 너무하다, 진짜. 와, 우와. 아우, 씨. 잘못 들어온 것 같아, 아무래도. 아유, 씨, 낙타를 찾아. 다시 왔던 길 다시 가는 거야.
무서워, 너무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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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합시다. 포기하자고. 아우, 야, 야, 야.
야!
와, 와.
아우!
아우, 포기합시다. 안 되겠어, 아무래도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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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이제 보기도 못해요. 야, 이번 차 좋네, 도요타 차.
와, 오, 오, 앞이 절벽이다. 올라가냐? 야, 씨. 뭐냐, 지금 뭐 제자리에서 100으로 오는 것 같아. 와, 예, 아유, 5분만 찍고 끝내겠습니다, 지금. 4분, 5분 넘었다. 근데, 씨. 와, 이곳을, 이 월량호를 찾아오기 위해서 1시간 반 동안 사구를 넘어서 드디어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. 와, good, good. 아, 이 차 타고, 아, 월량호래요, 월량호 여기가.
월량가 어디 있는가 모르겠다. 달님에게 물어.
링레이크.
건강합니다.
월량호에서 수영을 마치고 다시 사금원 리조트로 돌아가는 길인데요. 아, 아유, 그러니까 올 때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입니다. 아, 아이씨, 오, 드디어 오아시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아, 오아시스, 사막의 오아시스. 왜 오아시스가 필요하냐? 와.